만돌린 채칼 오 종 비교 영상입니다. 무생채와 당근, 다양한 야채 슬라이서를 직접 사용해보고 끝판왕을 찾아봅니다. 오 위입니다. 주방의 혁신, OCET 전동 채칼로 무생채, 당근 등 야채 손질을 간편하게 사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팔만 구천 원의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주방 혁신, PL8 만도린 채칼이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찾아왔어요. 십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만 팔천팔백 원으로 득템할 기회. 요리 시간을 즐겁게 만들어줄 만도린 채칼을 지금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만돌린 슬라이서 채칼 four in one 회전 블레이드로 간편하게 요리하세요. 강력 흡입컵으로 안정적이고 나선형 야채 커터로 더욱 다채로운 식단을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슈퍼푸드 슬라이서로 간편하게 건강한 식단을 시작하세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만돌린 스타일로 손쉽게 채소를 슬라이스 해보세요. 지금 바로 특별가 만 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트라이앵글 만돌린 슬라이서 삼십 센티미터 블랙으로 요리가 즐거워질 거예요. 팔만 삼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완벽한 슬라이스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